안녕하세요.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저의 하체 운동 루틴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코로나 때문에 이 헬스장을 갈 수 없는 요즘 이 백 퍼센트 홈트레이닝으로 저의 하체 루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홈트를 하는 분들이 이 운동 루틴에 대해서 궁금한 건요, 제가 우측 상단에 올려놓을 테니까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번 영상에서는 뭐 운동을 어떻게 한다는 그런 방법보다는요, 제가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약간 전체적인 큰 틀을 짚어간다고 보시면 되고, 기본이 이제 맨몸이지만 저 또한 뭐 케틀벨이나 아니면 밴드, 덤벨 같은 걸 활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에 갖고 있는 것을 활용해서 적절히 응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 네, 먼저 준비 운동으로 시작을 해야겠죠. 특히 하체 운동에서 이 중요한 glute activation, 여러분들이 이 하체가 두꺼워지지 않고 엉덩이를 자극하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그런 동작들인데, 제가 자세한 glute activation 또한 우측 상단에 올려놓을 테니까요, 디테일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 영상을 살펴보시고, 제가 오늘 운동 영상에서 한 동작들은요, 크게 세, 네 가지로 먼저 kickback으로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엉덩이의 근육을 깨워주는 거죠. 가볍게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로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이제 kickback을 한 열 동작을 하고 바로 이어서 donkey kick이란 동작으로 또 열 개를 해요. 그럼 엉덩이가 뻐근해지거든요. 근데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사이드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엉덩이를 삼백육십 도로 골고루 자극을 줄 수 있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한 삼십 회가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횟수를 올려서 여러분들의 자극을 깨우는 데 집중을 하는 거고요. 이어서 힙 브릿지로 더 여러분들의 엉덩이의 자극을 극대화시켜주면 일단 준비 운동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. 그래서 세트를 뭐 이 세트를 돌아도 되고요. 내가 횟수를 몇 개 하냐에 따라서 세트는 좀 조절할 수 있고, 준비 운동을 끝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본 운동에 들어가야겠죠. 헬스장에서 운동을 할 때는 보통 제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운동을 하거든요. 그런데 이 중량을 올릴 수 없다는 그런 한계 때문에 홈트를 할 때는 좀 더 운동을 다양하게 해요. 그래서 제가 한 여섯, 일곱 가지 하체 운동을 하되 횟수 같은 경우를 좀 더 올려서 여러분들의 볼륨을 키우는 그런 방식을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운동으로 제가 한 건요, 밴드를 활용한 hip thrust입니다. 밴드가 없으신 분들은요, 적절히 여러분들이 뭐 활용을 하면 되는데, 밴드를 써서 스탠딩으로 하는 그런 힙 브릿지 동작인데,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이 hip thrust의 효과와 비슷해요. 그래서 밴드를 해서 여러분들의 힙 힌지의 동작으로 그 자극, 엉덩이에 볼륨을 넣어주는 동작으로 시작을 합니다.
이 같은 경우는요, 뭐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정도로 들어가고 이어서 이제 싱글 레그로 동작을 들어가는데 굉장히 기초적인 운동이지만 효과가 매우 좋은 운동들이죠. 바로 split Bulgarian squat라고 해서 다리 하나를 이 의자 위에 올려놓고 하는 그런 스쿼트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케틀벨을 활용 또는 덤벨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, 물론 처음에 할 때는 무게 없이 하고 그리고 나서 무게를 점차 늘려줘야겠죠. 가볍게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정도를 하는데 무게가 올라갈수록 횟수는 점점 떨어뜨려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싱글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무게가 조금만 있어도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이 앞뒤로 다 자극을 할 수 있게끔 하는 동작이고요. 이 스플릿 스쿼트를 하고 난 후에 제가 하는 동작은 이 single leg deadlift입니다. 그래서 두 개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이 스플릿 스쿼트 같은 경우는 엉덩이와 허벅지 쪽 앞쪽으로 자극이 좀 더 들어간다면 이 싱글 레그 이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이 좀 더 자극이 많이 들어가죠. 그래서 싱글 레그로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이 볼륨을 더욱 극대화하기 위해서고요. 그리고 횟수는 적절히 무게에 따라 조절을 하면 되고 총 삼 세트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본운동 두 번째로는요, 이제 제가 하는 게 hip thrust를 할 건데 무게가 없기 때문에 싱글 레그로 들어가는 그냥 맨몸으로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약간 준비 운동 같죠. 그런데 굉장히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 동작으로 엉덩이에 자극을 좀 주고 나서 바로 이어서 와이드 스쿼트를 들어갑니다. 이때는 무게가 있는 게 좀 효과적이에요. 그래서 저는 어, 케틀벨을 활용해서 와이드 스쿼트를 들어가고 횟수는 십오 회 정도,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기 때문에 이 적절히 무게에 따라서 횟수를 조절하면 되고요. 그리고 나서 여기서 포인트가 superset라 그러죠. 바로 이어서 스쿼트 점프로 갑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이 세 가지가 다 연결이 돼 있는데 single leg hip thrust로 여러분이 이 엉덩이를 좀 깨워주고요. 그리고 나서 와이드 스쿼트로 볼륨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점프 스쿼트로 이 거의 뭐 이 유산소의 효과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이 볼륨을 더 증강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superset로 한 십오 회에서 이십 회 정도를 돌고 총 삼 세트를 돌고 있고요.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. 이 본 운동 첫 번째, 두 번째 당연히 뭐 물 한 잔 마시고 이 강도가 어떻냐에 따라서 쉬는 시간을 한 삼십 초에서 육십 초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되고, 마지막으로 이제 본운동 삼 번. 보통 제가 헬스장에서는 본운동을 한 두 개 정도로 가는데 이 집에서 홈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운동을 좀 더 다양하게 횟수를 좀 많이 해서 하는 그런 운동 기법을 쓰고 있고, 마지막 본운동 때는 제가 신랑을 <laughs> 활용해서 leg press를 들어갑니다. 그래서 leg press 같은 경우는 제가 뭐 헬스장에서도 자주 했지만 여러분들이 누군가 함께 할 사람이 있으면 생각보다 효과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인간을 활용한 leg press, 그래서 man press라고 제가 하는데, man press를 할 경우에 여러분들의 뭐 하체 힘도 힘이지만 이 움직이는 물체를 들었다 놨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안정성에도 골고루 허벅지 안쪽까지 힘을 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ham bridge, 이 브릿지인데 이 다리를 벤치에 올려놓고 하는 그 브릿지 같은 경우는요, 여러분들이 이 엉덩이보다는 허벅지 쪽, 이 뒤쪽 있죠. 햄스트링의 자극이 어마어마하게 가요. 그래서 여러분 뭐 허벅지 뒤쪽을 좀 강화하고 싶다, 햄스트링 브릿지로 마지막을 좀 단련을 시켜주면 하체에 이미 우리가 운동을 세 개를 거쳐왔기 때문에 힘이 다 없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 동작은 이 ham bridge, 그리고 카프 레이즈는요, 사실 저는 평소에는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 동작인데 내가 너무 안 써서 근육에 좀 어, 자극을 줘야겠다 하면요, 그냥 쉽게 다리 올렸다 드러났다 놨다 하는 동작이죠. 그래서 생각날 때 그냥 더해주면 좋을 그런 동작으로 십오에서 한 이십 회 정도, 한 이 세트 정도를 돌면 여러분들의 하체 전반에 좋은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저의 하체 루틴에 대해서 좀 보여드렸는데요. 전체적으로 그림이 좀 그려지시죠? 상당히 많은 운동이 들어있는데 이 운동을 다 해도 되지만 여기에서 한 네 개 정도만 골라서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상황, 집에 있는 뭐 구조 이런 거를 활용해서 맨몸으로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덤벨이라든지 밴드를 활용하면 집에서도 효과적인 그런 하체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. 내가 조금 더 체계적으로 홈트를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, 온라인 클래스 또한 진행하고 있으니까 설명란 링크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, 제 채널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유용한 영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상체 루틴 같은 경우 제가 덤벨을 활용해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루틴 올려놓았으니까요, 우측 상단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motivator 고민수였습니다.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!